<clears throat> 아유, 끝났습니다. 오늘 되게 시간이 빨리 간 것 같네요. 아휴.
약간
아, 포즈 좀 추천해주세요.
셀카 이벤트라도 하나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지금 맨날 V밖에 안 하고 맨날
찔러봐야겠네.
이거밖에 없어. 아, 진짜. 너 뭐하니, 포즈? 어. 수민이가 요새 머리가 많이 컸네? <laughs> 라라떼 나왔다, 라라떼. 그래서 자꾸 말을 까더니 <clears throat> 머리가 많이 컸네. 아니, 똥머리. 그래, 똥머리가 많이 컸다는 뜻이지. 아휴. 라라아트? 이거? 아, 만들라고? 아, 어려운데.
대박, 이런 거 잘 만들잖아.
뭐, 머리 큰 놈아. <laughs> 장난, 장난. 장난이라고. 야, 스르르 망망.
알았어, 알아.
야, 나 스르르 망망이한테 삐졌다고.
나도 알아. 아니, 언니 노래도 내가 얼마나 많이 부르는데 그걸 빨리 불러줘봐.
해명해라. 제가 수망이 노래 또 만들어줬었는데 스르르 망망이가 더 좋다고 스르르 망망 망망 하니까.
저는 스르르 망망이가 더 좋다고 한 적이 없어요.
아이돌 라디오에서 스르르 망망 한 거면은 피살이지.
그거는 내가 수망이라는 별명은 여기 페이지분들 다 아실걸? 그쵸? 아니에요? 아닌가 봐.
알아!
미안. <laughs> 그래서 좀 새로운 별명을 알려드릴까 싶어서 제가 스르르 망망이라고 한 거예요.
알아!
스르르 망망이.
그럼 그 노래 궁금하죠? 수망이 노래. 들려주세요.
망망망 불러달라 해, 미수한테.
아니야, 불러줘. 한 번만.
가사 뭐였지?
수망?
괜찮아, 괜찮아. 난 마이크 없어도 돼.
스망?
괜찮아.
스망망망 스망. 야, 좀 별로다.
수망이 보고.
야, 그냥 스망이 스르르 망망이 해. 바이.
네, 수망이 보고 smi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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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가사예요.
스망이 보고 smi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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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얼마나 페이지의 마음을 가사로 적었는지 아시죠?
얼마나 귀여워, 그쵸?
아!
야, 천재야.
아!
제 진짜 작사가예요.
맞아, 완전 천재 아이돌이야.
괜찮지 뭐야.
아!
아저씨
<laughs> 이건 좀,
예.
가요.
아, 예.
아, 부끄부끄.
아, 너무 감탄해가지고요. 우리 조카들 하는 거 보세요.
장미 꽂으셨네요.
아.
브라보.
치명적이세요. 앙! 가시예요, 가시.
오늘은 자지.
예쁜 날 두고 가시나.
아, 그렇네.
야, 이 형으로 오해받는다.
나로 오해받을 수 있구나.
어, 그러니까.
뭐야, 이 반응?
아, 안 돼. 머리 꽉 껴, 안 돼. 오늘 힘들어.
근데 난 수염 잘 안 난단 말이야.
나는 나 웃는 거 안 예뻐서 안.